안녕하십니까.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. 예, 오늘은 마포구 서강대교 밑에 있습니다. 서강대교 밑에서 저 뒤에 보이죠? 서강대교 밑에서 김 대표가 지게차를 파달라고 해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은 이제 연휴 끝나고 2025년 1월 3일입니다. 따뜻하게 국밥 한 그릇 먹고 대표가 영업용들이 최고 좋아하는 지게차, 두산 지게차를 촬영하러 왔습니다. 이 지게차는요, 두산 지게차입니다. 두산 듀얼 3단이에요. 이 지게차가 현재 신차는 지금 약 1억이 넘을 거예요. 1억이 넘어요. 대표님께서 장비를 파달라 해가지고 김 대표가 지금 날라왔습니다. 타이어는 이게 더블 코인이에요. 더블 코인 타이어입니다. 영업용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타이어 더블 코인이에요. 이렇게 보면 깨끗합니다. 하부도 오일 한 방 안 새요. 실린더 마찬가지고요. 예. 2020년식입니다. 20년식. 시간도 얼마 안 탔어요. 그 영업용들은 요소수 타입입니다. 요소수 타입이에요. 100마력. 뒷바퀴도 더블 코인 타이어. 제 색깔이에요. 온 색깔입니다. 풀옵션이에요. 풀옵션. 보면 이건 안전봉이고요. 영업용 전국 번호판 044-8498입니다. 상당히 깔끔하면 지게차. 이런 지게차는요, 어느 분도 좋아하냐? 현재 노랭이나 현대 HDF 뭐 세븐이나 가지고 계신 분들 가성비가 좋아요. 바꾸면은 거의 신차 수준이에요. 신차 수준. 시간도 얼마 안 탔습니다. 그리고 스풀도요, 5 스풀이에요. 예. 사이드 shift까지 기능이 되는 것 같아요. 보니까요. 깨끗해요. 이렇게 실내화까지 신고 운행하는 지게차입니다. 이쪽에도 더블 코인. 타이어가 전체적으로 더블 코인으로 다 해놨어요. 여기도 더블 코인. 깔끔합니다. 다시 한번요. 7톤 지게차 듀얼 3단. 예, 지금부터는 캐빈을 한번 열어보게요. 캐빈이요, 세차를 안 했어요, 이분이요. 됐어요. 먼지만 깼어요. 먼지만 깼어요. 이렇게. 또 세차만 하면은요, 차가 또 틀립니다. 거의 신차가 돼버려요. 기름 한 방울 새는 데가 없어요.
깨끗합니다. 상당히 지게차가요 깔끔해요. 차주가 직접 운행한 지게차입니다. 지게차는 서울의 서강대교 밑에 있어요. 자, 잘 보십시오. 김 대표가 강력 추천한 지게차입니다. 두산지게차 7톤 듀얼 3단 마스터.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지게차입니다. 지게차 30년 경력인데요. 이 정도는 진짜 가성비 좋은 지게차예요. 김 대표는 일정 수수료만 받습니다. 지금부터 실내 보겠습니다. 두산지게차 의자입니다. 의자 아주 상당히 좋아요. 경보기도 있고요. 가동 시간이 보면은요, 시간은 좀 탔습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전체적으로 썬루프도 있고요. 햇빛 가리개도 있고 소화기도 있고요. 요즘 또 안전봉도 이렇게 있습니다. 키로수도 요즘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. 두산지게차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플러스 70 플러스 티어 4. 이 지게차가요, 신형보다 더 나인보다 더 낫습니다. 장고장도 없고요. 깨끗합니다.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. 그럼 차주분 전화번호거든요. 그분하고 통화하시면 됩니다.